오늘 제가 마셔보려고 챙겨온 거 이 두 가지. 스칼리 추석 에디션 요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뭔가 동자, 도령 같은 복장인데 머리 모자 쓴 거랑 전체적으로 톤이 약간 톤 다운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그 언뜻 보면 약간 저승사자 같이 <laughs> 보이는, 개가 이렇게 회색 털을 가지고 있고 이래갖고 흰색이랑 그 음영을 회색으로 처리를 해놔가지고 저승사자처럼 <laughs> 보인다는 단점이 있는 스칼리웩 추석 에디션입니다. 이게 원래 추석 에디션이 데일리 샷 한정으로 나왔던 건데 어, 물량이 조금 남아가지고 바로도 돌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일반 물량으로는 안 풀렸어요. 그렇다고 합니다. 어휴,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나도 모르게 그만 조금 넉넉하게 따라 버렸어. 그냥 저숙성 특유의 약간 가볍고 좀 레몬 이런 시트러스한 향, 약간 듀어스에서 날 법한 그런 향 나고요. 살짝 카카오 느낌? 전체적으로 좀 되게 가볍고 라이트한 시트러스 향이 노즈에서는 되게 강하네요. 이거 조금 이제 날리고 나면은 좀 더 풀리겠지만 좀 가벼운 향들이 뻘소리 하는 동안 좀 날아갔네. 음. 네, 도수는 사십팔 도라서 뭔가 이렇게 막 갑자기 뒤에서 힘이 푹 꺼진다든가 이런 건 없이 쭉 밀어주는 안정적인 파워는 있다. 근데 그거 말고 뭔가 칭찬할 만한 요소를 찾기가 좀 힘드네요. 뭐죠? <laughs> 뭘까? 되게 주시하고 drinkable하고 입안에 들어갔을 때 질감 텍스처가 되게 매끄럽거든요. 아 근데 음, 그러네. 생각해보면 이거 맛있다고 할 사람도 있겠다. 약간 이것도 호불호의 영역이긴 하다. 왜냐면 이게 재밌는 게 맛이 나쁘진 않아. 너무 막 라이트하고 이래가지고 싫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뭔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스무스하고 질감에서 거슬리는 부분 없고 처음에 입에 들어올 때 그 혀넘김 그 텍스처는 되게 매끄럽고 좋아요. 뭔가 정말 레몬물을 오크통에 숙성시킨 것 같다? 딱 그 시트러스가 이상하게 계속 밟히네. 뭐지? Lowland 위스키인가? 약간 내가 기존에 생각하고 있던 스칼리웩의 이미지랑 많이 다른데 이거를 잘 모르겠어요. 이 추석 에디션이라는 게 이 데일리샷에서 뭔가 픽을 한 건지 해서 뭐 cask 선정을 해가지고 들여온 건지, 아니면 얘네가 그냥 알아서 더글라스 랭 측에서 그냥 알아서 정해가지고 옛다 니네 코리안 추석 에디션이야 이러면서 던져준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왜 추석 에디션인지도 잘 모르겠고 어떤 컨셉인지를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게 예를 들어서 뭔가 다른 나라의 뭐 명절 기념은 모르겠지만 어떤 음식이나 이런 것들을 테마로 했다 이러면은 납득할 수 있는 것들이 뭐 레몬 뭐 커스터드, 뭐 레몬 파이, 뭐 그런 쪽? 서구 문화권? 이런 거를 이제 달고 나왔으면 이거 굉장히 납득가는 맛이거든요. 잘 팔렸을 것 같아, 그랬으면. 근데 앞에 추석 달고 나오면 이거 전혀 모르겠는데 <laughs> 추석에 어떤 점과 겹치는 포인트가 있는 거지? 오히려 혼란스럽네. 컨셉 달고 팔자. 음, 뭐 그냥 귀여운 추석 강아지 라벨을 붙일 새술이 필요했을 뿐. 거의 정답에 근접한다. <laughs> 이것이 정답에 근접하는 게 아닐까? 우리 강청자분들의 날카로운 감. 그 로우랜드의 호리호리한 약간 샤프하고 도시적이고 그 로우랜드의 lemonic한 그 본체에다가 스킨을, 하이랜드의 우락부락한 스킨을 입힌 <laughs> 끔찍한 혼종의 탄생이고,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보자면 이 강아지 라벨이 언뜻 보면 뭔가 칙칙한 그 순간 저승사자 느낌이고, 그리고 이 부분 전체적인 약간 회색, 남색 이런 이미지에 옷만 약간 컬러풀하거든요. 이거 약간 무당, 무당 옷 같아. <laughs> 저는 예, 동물을 두고서 뭔가 이, 나쁜 평가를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인데 전체적으로 좀 <laughs> 기괴한 이미지가 돼 있어. 전형적인 그거죠. 서양인들의 헛발질. 얘들은 뭔가 오, 굉장히 오리엔탈릭하다라고 생각해서 이 이미지를 만들었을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기괴하다. <laughs> 아, 뭔가 회랑 먹으면 잘 어울릴 것 같다, 이런 위스키들이. 그래, 그래도 추석이라고 다른 떨군요. <laughs> 어떻게든 긍정적인 메시지를 읽어내려고 애쓰는. 쥐어짠다, 쥐어짜. 자, 다음은 빅피트. 차라리 빅피트는 납득할 수 있는 이미지죠. 원래 이 아저씨 시그니처 얼굴 하고 있고 그냥 갓 쓰고, 그리고 뒤에 배경이 광화문이야. <laughs> 음, 심지어 우리 가게에서 그냥 걸어 나가면 십 분 안에 도달하는. 음. 고양이 정수리 냄새가 뭐죠? 고양이 정수리 냄새가 나는데 원래 나는 건가요? 음, 원래 나는 거네. 네, 맛에서도 일관성 있게 고양이 정수리 향이 난다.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는 나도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는 그냥 느낌 바대로 말을 하고 있을 뿐이에요. tasting이라는 게 원래 그런 거예요. 고양이 정수리 냄새가 이거를 약간 물에 타서 희석한 것 같은 냄새가 그, 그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공기가 습해서 내가 이렇게 더 느끼나. 얘도 엄청 lemonic한데? 솔직히 이게 약간 어린 술들에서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특성이기는 해요. 레몬 웨지. 근데 여러분들의 지갑을 제가 확실히 지켜드릴 수는 있어. 일단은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cask strength거든? 오십삼 점 이 도예요. 올해의 피스 아일 아일라 페스티벌 에디션인 비치 비비큐하고 비교하면 저는 비치 비비큐 쪽이 훨씬 더 빅피트스러움을 좀 더 더 체현하고 있다. 그쪽에 좀 더 손을 들어줄 거고요. 좀 더가 아니라 솔직히 압도적으로. 얘는 모르겠어. 솔직히 말하면 이 둘의 원액이 같다고 해도 믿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지금 뭔가 되게 내 코와 혀가 나란히 병신인 건가? 이 정도까지라고? 되게 비슷한 인상을 받는 부분이 일단 뭐 제일 지배적인 향에서의 그런 lemonic한 향이랑 좀 나머지는 도수의 차이하고 오히려 여기서 약간 초콜릿 느낌 이런 것들, 보통 스칼리웩에서 기대를 했던 느낌이 오히려 여기서 나네. 빅피트에서. 당연히 있어야 될, 없으면 더 큰일 날 것 같은 그런 훈연향, 스모키한 느낌, 구운 소시지 같은 동물성, 네, 이런 거 이제 구운 향. 반대로 식물성, 나무를 태운 향 이런 것들은 되게 약해요. 그래서 오히려 빅피트스럽지 않다고 느껴지는 게 그 점이야. 나무를 태운 훈연한 이 느낌이 되게 약해. 별로 없어. 뭐 아주 없지는 않은데, 음, 이게 심지어 cask strength라는 점을 감안하면 더욱더, 네, 물로 희석되지 않은 점을 감안하면 더욱더 이 정도밖에 안 나면 좀 그렇지 않나? 라는 생각이 절로 드네요. 보모의 영향이 좀 이건 센 것 같긴 한데, 보모 중에서도 특히 영한 원액의 영향이 좀 강한 것 같다. 왜냐면 보모에 실제로 그런 레몬 느낌이 있거든요. 그렇기는 한데 음, 애매하다. 정리하고 넘어가. 오늘은 추석 에디션 스칼리웩과 빅피트 아까 마셔봤습니다. 음, 국내 스마트 오더 데일리샷에서 한정판으로 출시를 했던 건데 조금 남은 물량을 업소용으로 풀어서 제가 한 병씩 받아봤고요. 음, 추석 에디션으로서의 어떤 이런 건 잘 모르겠다. 그리고 정말 최대로 평가했을 때 한 오 년 정도의 원액일까? 라고 생각되는, 개 중에는 칠 년이나 뭐 이 정도까지 원액이 조금 더 나이를 먹은 친구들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지만 퍼센트는 미미할 것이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가격이 그렇게 아주 높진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말했던 그 레몬스러운 그 느낌이 궁금하시면 한번 바에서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맛도 있다. 스칼리웩 중에서는 저는 달리 이런 느낌을 주는 거를 못 마셔봤습니다. 뭔가 좀 약간 저한테 약간 미지의 느낌을 주는 위스키이긴 했어요.
한마디 해줘.
점프. 아이쿠. 헉, 뚱아. 고, 고마운데 뚱아 물 가지러 가려고 했었는데. 그래, 물은 무슨 놈의 물이냐. 술 먹으면 되지.